저는 딱 한 번 해봤던 것 같은데 오, 굉장히 자극적이었는데 남편이 쥐나서 못했어요. 이게 <laughs> 남자가 일단 연꽃 모양으로 앉아요가 포인트인데 남자가 앉은 자세에서 여자가 이제 그 위에 올라타고 자기가 이제 조절을 하니까 깊이감이라든지 압력이라든지 속도를 조절할 수 있어서 여자가 오르가즘 느끼기 되게 유리한 자세거든요. 디테일 있게 설명을 해주니까 막 더 흥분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책이 저는 좋은가 봐요.
카마수트라란 무엇인가요?
네, 제가 지금 동영상을 찍느라고 카마수트라는 정말 익히 되게 많이 들었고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카마수트라는 이제 동영상을 찍느라고 이제 뭐, 아, 이런 내용이구나만 알고 들어가서 이제 동영상은 제가 찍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고도 막 질문도 정말 많이 해주시고 댓글이 많아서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막 카마수트라 관련된 책들을 사가지고, 저는 실은 모든 책으로 공부하는 스타일이니까 책으로 봤거든요. 이걸 동영상을 보는데 일단 카마수트라는 인도의 한 기원 후 3, 4세기쯤에 인도의 어떤 신학자가, 이게 장르가 한 7챕터 정도가 돼요. 근데 그 당시에 인도에서 이제 한창 어떻게 하면 사람이 이제 사는 동안 좀 더 만족스럽게 살 수 있느냐, 막 약간 수행서 같은 느낌으로 그 장르 중에 하나가 이 카마라는 성과 쾌락, 이 장르를 수트라는 썰들이에요. 그 카마수트라는 성에 관련된 썰들을 모아놓은 모음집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발표를 했는데 이게 이제 서양에서 이런 자세들이 되게 좋다더라 하면서 이제 막 이렇게 출판이 돼서 핫해진 그런 거더라고요. 네, 봤더니만 이게 장르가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거길 보면 약간 어떻게 사랑을 나누고 어떻게 하면 더 현명한 부인이 되는 방법이고 어떻게 하면 내 와이프한테 더 잘할 수가 있고 어떻게 하면 바람을 피할 수 있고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내 첩과 내 부인과 이 관계를 잘 조율할 수 있을까 이런 내용도 있고요. 그리고 약간 쾌락은 어떻게 느낄 수 있는지 우리한테 유명한 건 그 자세들, 체위가 나온 집중적으로 다룬 7챕터가 있는데 그게 이제 우리가 되게 집중적으로 다루면서 그게 유명해진 거고, 그건 실은 사람이 살아가는데 이러한 성이라는 또 쾌락이라는 행복함이라는 사랑이라는 이걸 좀 더 성스럽고 고귀하게 어떻게 내 인생을 더 풍부하게 하겠냐라는 걸 위주로 다뤄진 책이었더라고요. 그랬는데 제가 그 책을 사가지고 이제 공부하기 시작하면서 봤더니만 이게 사진으로 보는데 포르노 포르노 이런 포르노 서적이 없다. 이게 저는 이런 포르노 서적을 본 적이 실은 없거든요. <laughs> 봤는데 웬만한 우리들이 그냥 평범하게 하는 자세들은 고전이 이래서 고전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게끔 다 있어요. 이건 나 다 해봤어 싶은 거 있잖아요.
이런 자세는 그래서 고전이었고 그래서 나도 알 수 있었던 거였고 나도 이래서 즐겼던 거였구나 할 수 있을 만큼 그런 자세들이 있고 되게 신기한 자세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이게 요가 선생님도 안 돼 이런 자세가 된다고, 아 그래서 인도 서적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 만큼 되게 다양하게 있었고, 이게 실제로는 저희 집으로 배송시켜서 받다가 저희 집에 청소년이 있어가지고 집에다 두기에는 혹시 애들이 보면 이거 거의 막 포르노 서적 느낌 나거든요. 사진이 너무 적나라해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병원에 갖다 놓고 봐야겠다. 병원에 갖다 놓고 보려고 했는데 또 이제 환자분들도 왔다 갔다 하시는, 제가 꽂아놓고 보기엔 좀 되게 부끄러운, 근데 막상 이런 걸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실은 제가 이거를 진료실에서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이게 좀 너무 흥분되는 거예요. 왜냐면 약간 포르노 서적이니까. 포르노 서적은 물론 아니지만 포르노 서적 같으니까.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환자분들 이런 거 상담하실 때 예전만 하지 않아. 어머니 이거 한번 읽어보시라고. 이거 진짜 너무 보다 보니까 자세 좀 따라하고 이러다 보니까 또 흥분되는 것도 있어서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쨌든 이 카마수트라는 실은 카마수트라라는 인도의 고서다. 하지만 현대에도 굉장히 쓸만한 내용들이 많아서 실은 우리한테 유명한 거는 요런 쪽 체위 요쪽만 유명하긴 하지만 내용 하나하나가 굉장히 자극적이고 하나하나를 다 읽어보진 않았는데 현대에 맞게끔 해석해놓은 책들이 또 있거든요. 그리고 되게 읽기 쉽게 나온 애들도 있어서 한 번쯤은 되게 읽어보십사 권해주고 싶은 책이더라고요. 여기에 키스하는 방법 이런 게 또 나와요. 포옹은 이런 거. 너무 당연하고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사랑하는 사람은 뽀뽀하는 거 아니야? 뭐 포옹하는 거 아니야? 그리고 또 부부 사이에 키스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아, 이런 의미였어? 이렇게 영혼과 영혼이 결합한다고? 뭐 이런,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러면서 여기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자극적이고 막 이를 뭐 핥아주는 것도 막 나오고 약간 혓바닥으로 어디서부터 만나서 어느 정도 지점에서 만나서 이렇게 교감을 하면 조금 더 행복하고 이런 디테일들이 다 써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서 우와, 키스도 가르쳐줘? 이렇게 <laughs> 키스를 책으로 배웠다가 이건가? 키스에 포옹하는 방법도 그냥 이렇게 hug 정도가 아니라 요런 쪽으로 여기를 감싸서 요렇게 안으면 조금 더 막 더 다른 장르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게 있어서 되게 유용하게 봤던 책이에요. 그래서 한번 현대 버전으로 나온 게 되게 많으니까 카마수트라 그 고서를 보라는 게 아니라 우리가 산스크리트어를 어떻게 알겠어요. 근데 요거가 최근 현대 버전으로 나온 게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굉장히 자극적이면서도 전 돈이 안 아까웠습니다. 보시길 권해드려요.
카마수트라의 주요 체위를 소개해 주신다면요?
여기서 되게 인상적이었던 건 이제 제 채널에서도 소개를 하긴 했는데 연꽃 자세. 근데 실은 이 연꽃 자세가 저는 딱 한 번 해봤던 것 같은데 오, 굉장히 자극적이었는데 남편이 쥐나서 못했어요. 이게 <laughs> 남자가 일단 연꽃 모양으로 앉아요가 포인트인데 가부좌를 틀고 앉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가부좌를 틀고 남자가 앉은 자세에서 여자가 이제 그 위에 올라타고 자기가 이제 조절을 하니까, 보통 저희도 설명드릴 때 여성 상위 체위가 이렇게 약간 여자가 깊이감이라든지 압력이라든지 속도를 조절할 수 있어서 여자가 오르가즘 느끼기 되게 유리한 자세거든요. 근데 여성 상위긴 하는데 남자도 약간 가부좌를 틀고 여자가 허리를 이렇게 그 다리로, 여자 다리로 남자 허리를 이렇게 감싸요. 그럼 되게 최대로 밀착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최대로 밀착하니까 최대로 성기가 깊게까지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이 연꽃 자세가 실제로는 카마수트라의 난이도는 높지 않으면서 따라하기도 따라할 만하면서 또 쾌감의 정도가 되게 높아서 이게 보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요 자세는 나쁘지 않고요. 그 다음 자세는 다 어렵던데. 그 다음에 이제 뭐 대나무 쪼개기 이런 자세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저희 방송에서도 방송할 때도 이 대나무 쪼개기 자세는 도대체 뭐지? 이런 느낌이었다면, 대나무 쪼개기 자세는 약간 여자가 누운 채로 다리를 쩍 벌려요. 그래서 대나무가 쪼개지듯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한 채로 그냥 여기서 이제 남자가 거의 나한테 밀착해가지고 이제 피스톤 운동을 하는 거긴 하는데, 실제로는 남자가 더 깊이 삽입할 수 있어서 또 G-스팟을 자극하기엔 되게 용이한 자세긴 하는데, 우리가 보통 권해드리는 이제 성기가 최대로 밀착이 되려면 이렇게 다리만 벌리고 있을 게 아니라 아까 연꽃 자세처럼 이렇게 감싸주는 요런 걸로 하면 더 몸이 신체가 더 밀착이 되는 게 있거든요. 근데 얘는 약간 다리를 좀 벌리고 있는 자세로 있어서 이게 된다고? 뭐 하는 느낌이었었는데, 거기서는 어쨌든 뭐 되게 약간 만족도에 올리기에 되게 좋은 자세로 소개하고 있는 건 있어서 이런 자세들은 되게 좀 인상적이었어요. 그리고 이걸 따라할 수 있을까 싶은 자세 하나 있었는데 낚시 자세. 이거는 약간 여자가 거의 반 물구나무스 몸을 헷가닥 이렇게 뒤로 뒤집어요. 그래서 이렇게 박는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약간 이거를 하려면 여자가 거의 뭐 아크로바틱 선수 수준이거나 요가 선생님쯤 돼야 되지 않겠나 하는 그런 게 또 있어가지고요. 요거가 당연히 강렬한 자극이 될 수밖에 없는 게 그렇게 박으면 어휴, 근데 그런 자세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되게 인상적이었지만 따라하긴 어렵겠구나. 그래서 인도서적이구나. 이런 생각을 또 했네요.
특히 카마수트라를 추천하시는 분들이 있을까요?
아니, 카마수트라에 나온 자세가 알고 보면 우리가 맨날 하는 그런 정상위 자세 있잖아요. 남자들이 올라가져 있는 뭐 그런 것도 당연히 나와져 있고, 얘네가 해주는 것 중에서 우리가 또 막 하다 보면 체력이 딸리잖아요. 근데 이렇게 누워만 있는 자세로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자세들 되게 편안하게 이런 게 체력을 안배할 수 있습니다까지 디테일을 알려줘서 실제로는 카마수트라에 나와 있는 자세가 일반인들한테 추천할 만한 거 뭐가 있나요? 보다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하고 있는 자세가 실은 알고 보니 그 고서에 다 나와 있더라. 어디서 보고 배웠는지 모르겠지만 고서는 고서다예요. 그래서 실제적으로는 우리가 다 하고 있는 자세들이 거기에 아, 되게 좋습니다라는 자세고, 우리가 하고 있는 자세는 난이도가 낮으면서 또 효과는 되게 좋은 그런 애들로 이미 다들 하고 계셔서요. 정상위, 기승위, 후배위 이렇게 하면서, 그러니까 남자가 위에 올라가고 여자가 위에 올라가고 뭐 후배위는 뭐 뒤에서 하고 이런 것들은 이미 다 하고 있다는 거죠. 여기 자세 중에 뭐 코끼리 자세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약간 후배위 같은 느낌인데 여자가 더 아래쪽으로 밀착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남자가 여자 몸을 거의 이렇게 감싸 안아서 약간 덩치 큰 코끼리 같은 이렇게 약간 두 명이 이렇게 밀착되어 있는 느낌이 덩치 큰 코끼리 같은 느낌이 있어서 그래서 코끼리 자세, 왜 이걸 코끼리 자세 이런 건 모르겠는데, 근데 그 자세가 근데 실은 보면서 아, 여자가 느끼기에도 되게 좋고, 왜냐면 여자가 최대로 이거를 성기를 좀 이렇게 낮춰서 유지를 하게 해주고 또 몸은 또 코브라처럼 좀 들어줘야 되거든요. 그런 자세가 실제로는 성기가 밀착이 되면서 저기 안에 있는 자궁 섹스라고 하는 에이스파까지 경험하기에도 되게 좋은 자세가 하나 있어서요. 여자분이 굉장히 유연하시다면 그 자세에 나중에 요거 저거 저거 해보다가 허리가 좀 튼튼하시고 유연하신 분들은 한번 해보시면 어때요? 라고 권할 만한 자세가 그런 게 하나 또 눈에 띄는 자세가 있었네요.
카마수트라의 체위들은 현대 성의학에서 언급되는 체위와 유사한가요?
대부분이 아, 이거는 나도 해봤어, 나도 해봤어 할 정도로 제가 뭐 그렇게 많이 해봤겠어요? 근데 보면 이거 알지, 이거 알지 이렇게 할 정도로 약간 이런 자세를 할 만한 건 이렇게 꺾는다고 그런 거는 현실화되어 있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거기서 이게 몸이 돼? 싶은 거는 거의 상용화되어 있진 않고, 뭐 정말로 요가 선생님이나 뭐 운동선수들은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일반인들은 어렵지 않겠나 싶고, 우리들이 그냥 다 하고 있는 그런 체위들은 실은 카마수트라에서도 아, 이런 체위를 하면 조금 더 뭐 친밀도가 높고 조금 더 파트너가 느끼기 쉽고 뭐 이런 것들로 해서 써여져 있다는 거죠. 근데 책에서 말해준 게 되게 좋았던 게, 그전에는 그냥 뭐 이 느낌을 하면 요게 좀 느낌 잘 받을 것 같으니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했었었어요. 책에서 요런 자세로 하면 뭐 요렇게 해서 그와 교감하는 게 여기서부터 이제 막 닿을 듯 말 듯 닿을 듯 말 듯 그러면서 조금 더 흥분에 다다르면서 여기서 더 감각을 느끼고 더 그런 극대화된다 이러면서 요 디테일 하나하나를 이렇게 설명을 해주니까 난 책이 진짜 맞나 봐요. 이걸 이렇게 디테일 있게 설명을 해주니까 막 더 흥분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알고선 또 하니까 아, 이래서 아, 이렇게 되는, 그래서 책이 저는 좋은가 봐요. <laughs> 그래서 저는 책으로 배웠네요. 봤더니 이래서 고서구나 싶었어요.